훅훅 나무 존꼴.
충격적인 이상성형 나무박이를 알아보기 싫다. 덴드로필리아라는 단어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이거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간단히 말하자면 나무를 좋아하는 성향.
나도 나무 좋아하는데 시원한 그늘도 좋고 과일 열리는 것도 좋고.
아, 여기서 말하는 좋아함은 좀 다릅니다. 단순한 자연 애호를 넘어 나무 자체의 성적 끌림을 느끼는 사람들을 지칭하기도 하죠.
그게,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자, 한번 알아봅시다. 이거 설명하자니 조금 이상하긴 한데 나무의 구멍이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네, 진짜 별 지 다 안 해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사람의 시각과 촉각을 자극하는 그런 디테일들이 묘하게 끌릴 수도 있죠. 어떤 스님이 새벽에 몰래 산에 올라가서 두부를 나무 옹이 구멍에 넣는 장면으로 유명해진 만화가 있어 밈으로도 유행했을 정도인데 네, 넘어가겠습니다. 과학적으로도 나무와 정신 건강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나무가 많은 공간에서 생활하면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줄어들고 평온함과 고요함을 느끼게 된다고 하죠. 나무는 사람처럼 날 판단하지도 않고 항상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있어줍니다. 그 덕분에 나무 근처에서 심리적 위로를 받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게 성적인 끌림으로까지 이어진다고 하니 이해는 어렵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뭔가 감정적 연대감이 성적 감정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는 거죠.
나무만이 내 마음을 이해해준다.
어쩌면 자연 속에서 외로움을 달래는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동물을 모에화한 수인이 인기가 있는 것처럼 나무도 목인이라는 개념이 있죠. 웹툰이나 애니메이션, 웹소설 등에 나오는 목인 캐릭터는 나무 특유의 강인함과 신비로움을 유지하면서도 인간의 감정이나 사고를 표현하니까 특별하고 매력적이게 보입니다. 예시 들어드릴게요. TS여고생 유튜브를 보고 두부에 궁금해진 당신, 새벽에 산으로 가서 가장 예쁜 나무를 골라 호기심을 채운 뒤 집으로 돌아왔는데 사실 그 나무는 세계수였고 당신이 이 세계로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 엄마 책임져!
죽지 않기 위해 세계수의 남편 후보로서 퀘스트를 완수해야만 했고 첫 퀘스트는 처음 만난 목인을 굴복시키는 성공하자 도감이 열렸고 모든 도감을 모으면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목표가 생긴 당신, 이제 모든 도감을 모으기 위해 마음을 다잡는데 해당 작품은 노벨피아의 세계수를 먹다입니다. 태그에 하렘, 소나무, 너도밤나무, 떡갈나무 등 진짜 낯선 태그들이 있어 두려우시겠지만 웹툰으로도 나올 정도로 검증된 작품이니 나무박물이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나무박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대한 그들을 이해해보려고 했으나 생소한 주제다 보니 자료가 많이 없더라고요. 틀린 내용이 있다면 편히 고쳐주세요. 만약 나무박물에 보는 다른 이유가 있으시거나 추천해 주실 만한 나무박물이 있으시다면 댓글 꼭 나 남겨주세요. <laughs> 아, 다음 주제는 뭘로 하지?